8월 14일 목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선한 손길 그리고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의 길을 힘있게 나갈 수 있도록 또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대면하고 묵상을 합니다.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8장 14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스가랴 8장 14절에서 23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나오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하기로 뜻을 정하셨다가 그 다음에는 또 저렇게 바꾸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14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재앙을 내리시기로 이제 뜻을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나 15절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뜻을 이제 바꾸신 거죠. <clears throat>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뜻을 정하셨다가 그 다음에는 또 저렇게 뜻을 바꾸신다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슨 지조가 없으시거나 또는 변덕스러우셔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신 궁극적인 뜻, 궁극적인 뜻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궁극적인 뜻을 이렇게 은혜 베푸시는 것으로 이미 오래전에 처음부터 그렇게 작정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징계하고 못 살게 하시고 심판하시고 벌 주시고, 이게 궁극적인 뜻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의 과정이고, 궁극적인 뜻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한량없이 베푸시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진노 중에라도 이 궁극적인 뜻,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세우신 뜻을 잊지 않으신다는 말씀이 오늘 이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당신의 백성들이 복을 받는, 복되게 만드시는 것, 그것이 그렇게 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9절 같은 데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저들의 금식을 몇째 달의 금식, 몇째 달의 금식 나오잖아요. 그들의 금식을 변하여서 뭘로 바꾸어 주십니다? 기쁨, 즐거움, 희락, 이런 절기들로 바꿔주겠다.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신 궁극적인 뜻은 은혜를 한량없이 베푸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이 은택을 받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은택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통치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16절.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런 것이다. 내가 은혜를 한량없이 베푸니까 너희들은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죠. 16절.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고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아라. 예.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받는 그 궁극적인 하나님의 실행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clears throat> 그런 삶을 살고 그 은혜로운 통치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누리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것이 가장 조화롭고 아름다운 모습이죠. 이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렇게 될 때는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진다. 어떤 일이? 20절부터 이방 나라들이, 이런 때가 되면 세상에 그 여러 족속들과 여러 백성들이, 이방 나라들이, 이방의 족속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받는 복된 상태를 보면서 하나님이 저들에게 은혜를 한량없이 베푸시고 저들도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면서 복된 상태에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저들도 받고자 이방의 여러 족속들과 여러 나라들이 자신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고자, 하나님의 복된 상태에 이르고자 찾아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가장 행복한 것이니까. 그래서 20절부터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들이 올 것이다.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어떻게 해요? 은혜를 구하자 그러잖아요. 은혜를 구하자. 그러면 저쪽 성읍의 사람들도 어떻게 한다고요? 나도 가겠노라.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읍 성읍 여러 성읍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야, 저 백성들을 보니까 진짜 행복하다. 이걸 보게 되고 알게 되어서 이제 찾아온다는 거죠. 22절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다시 또 나오죠. 은혜를 구합니다. 그래서 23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고, 그래서 잡고 말하기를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언제 이루어질까요, 여러분? 마지막 때, 종말 때 이루어지겠죠. 이스라엘 역사에 이렇게 이루어지는 일은 아직 없었습니다. 종말 때 이루어져요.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종국의 뜻, 궁극적인 뜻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한량없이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운 통치 가운데 머물게 하시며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도록 하시는 것이구나. 이것을 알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결국, 우리를 향해서 이루실 그 결국, 그 마지막 완전한 성취를 바라보면서 힘있게 살아가야 되겠죠. 예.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것을 이루실 것이니까 힘있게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향하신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도 예레미야 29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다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과 손길 안에 있음을 아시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지금 소망을 가지고 그 마지막 지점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지금도 은혜를 베풀고 계시잖아요. 마지막에 그 완전한 은혜의 자리에 가겠지만 지금도 그 자리에 가기까지도 지금도 하나님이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고 계시니 그 은혜 가운데 살면서 힘있게 영원한 그 궁극 지점을 바라보고 소망을 가지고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무엇인지를 알고 우리가 행할 일이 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평강과 은혜로운 진리 가운데 사는 삶이구나를 알고 그 길로 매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향하신 궁극적인 뜻은 은혜를 한량없이 베푸시는 것이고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심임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지점을 향하여서 결국 완성될 그 마지막 종착점을 향하여서 우리도 이끌림을 받고 있고 살아가고 있으니 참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오늘도 베풀어 주시는 선한 손길 가운데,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힘있게 전진해 나가는 우리의 일상생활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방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지점에 이를 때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다 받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